9월 25일 목요일 대한민국 증시에 문이 다시 열렸습니다. 시장의 모든 투자자들은 이 거인의 행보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바로 현대자동차 그룹인데요. 그들이 발표하는 수십조 원짜리 전기차 공장 증설 계획, 이 하늘을 나는 자동차 UAM이라는 이 꿈의 프로젝트. 우리는 이 거대한 첫 번째 도미노가 이 쓰러지는 모습에 열광을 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진정한 투자의 기회는 이 눈에 보이는 첫 번째 도미노가 아니라 그 뒤에 연쇄적으로 쓰러지는 이 보이지 않는 도미노들에 숨어 있습니다. 이 전기차 공장을 짓는다는 것은 그 안에 들어갈 배터리 물류 시스템이 필요하다는 뜻이고, 이 수만 개의 부품을 옮길 자동화 라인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거기에 추가로 이제 완성된 차를 실어 나를 만한 항만 자동화까지 필요하죠. 근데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거대한 연쇄 반응의 가장 끝에서 이 현대차라는 거인이 일으키는 모든 낙수 효과를 이 독점적으로 흡수하는 기업은 과연 어디일까요? 네, 오늘은 이 현대가 일으키는 거대한 도미노의 첫 번째이자 마지막 수혜주, 이 현대무벡스의 모든 것을 분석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현재와 미래를 잇는 자동화 솔루션의 절대 강자, 이 현대무벡스에 대한 본격적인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현대무벡스는 한마디로 스마트 물류 자동화 전문 기업입니다. 크게 세 가지 사업을 하는데요. 이 첫 번째는 쿠팡 같은 이커머스 이런 기업에 이 자동화 창고를 짓는 스마트 물류 사업이고요. 둘째는 2차 전지 공장 등 이런 생산 라인을 자동화하는 스마트 팩토리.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이 지하철 스크린도어나 이 공항 시스템을 만드는 SOC 솔루션 사업입니다. 이 현대무벡스의 현재를 이끄는 가장 강력한 힘은 바로 대한민국 핵심 산업의 폭발적인 설비 투자에서 나오는데요. 이 이커머스 시장의 성장에 따른 이 물류센터 증설, 그리고 2차 전지, 이런 반도체 기업들의 공장 증설 경쟁에서 발생하는 이 자동화 물류 시스템의 수주를 거의 독식하면서 빠르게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는 숫자로 명확하게 증명이 되는데요. 이 보시는 것처럼 이 수주잔고와 매출액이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현재 사상 최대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이미 몇 년치 일감을 확보해 놨다는 의미고요. 이것은 이제 안정적인 실적 성장에 가장 확실한 보증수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 현대무벡스의 진짜 이야기는 지금부터입니다. 시장은 아직 현대무벡스를 그냥 단순한 물류 자동화 기업으로만 보고 있는데, 이 기업의 진짜 미래는 바로 현대자동차 그룹의 명운을 걸고 추진하고 있는 UAM에 있습니다.
이 UAM이 뜨고 내리는 공항을 이제 vertiport라고 하는데요. 이 vertiport는 처음부터 끝까지 이 완벽한 자동화 시스템으로 구축돼야 합니다. 이 승객의 짐을 자동으로 처리하고 이 탑승 수속과 보안 검색을 자동화하며 이 UAM 기체의 정비와 주차까지 이 로봇이 담당을 하게 됩니다. 네, 이 모든 것을 누가 할 수 있을까요? 네, 바로 공항 자동화 물류 로봇 기술을 모두 가진 이 현대무벡스의 역할입니다. 현재 시장은 이 현대무벡스를 이 가치를 안정적인 물류 자동화 실적으로만 평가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여기에다가 이 UAM 시대의 인프라 독점이라는 이 미래의 가치가 더해지는 순간 이 주가는 완전하게 재평가가 될 것입니다. 네, 이 정도면 여러분도 감이 조금 오실 겁니다. 이런 기업을 외국인과 기관들이 그냥 지나칠까요? 네, 실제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제가 확보한 자료에 따르면 이 올해 초부터 외국계 투자회사들이 집중적으로 현대무벡스를 매집하고 있었습니다. 이 단순히 사모은다 수준이 아니고요. 이 철저하게 계획표를 세우고 이 정해진 날짜와 목표가에 맞춰서 이 매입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네, 이제 그 비밀스러운 보고서를 공개하겠습니다. 네, 우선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매일 장 마감 전 이렇게 오를 종목들 확인해서 두세 종목씩 이렇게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구독자분들 어떻게 보내드리고 있는지 잠깐 빠르게 확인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어제죠. 날짜 보시면 9월 24일 날 세 종목 발송해 드렸고요. 날짜 클릭하시면 실제로 이동 다 됩니다, 여러분. 실제로 이동되는 실제 텔레그램 방이고요. 그래서 9월 24일 수요일 어제죠. 어제 지금 이렇게 세 종목 발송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종목이 NHN KCP 지금 오후 3시 1분에 발송해 드렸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이 조선내화, 그리고 마지막 종목이 토모큐브, 이렇게 세 종목 발송해 드렸습니다. 이거 뭐 좋아요나 하트 실제로 눌러지는 뭐 실제 텔레그램 방이고요. 아래 보시면은 뭐 메시지 입력 뭐 다 가능한 실제 텔레그램 방입니다. 뭐 조작이나 이런 거 아니니까 확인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오늘 세 종목 보여드릴 건데, 간단히 제가 이거 매일 말씀드리죠. 이게 저희 구독자분들이라고 다 보내드리는 게 아니고 실제로 이거 신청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실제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신청해주신 분들한테만 보내드리고 있고, 뭐 당연한 얘기지만 100% 무료로만 진행을 합니다, 여러분. 100% 무료고요. 뭐 신청하신다고 뭐 유료방 가입하세요, 뭐 돈 내세요 이런 거 절대 아니니까 실제로 신청해서 문자 한번 받아보시고 얼마나 올랐는지 체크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종목들 확인 한번 해볼 건데요. 첫 번째 종목이 NHN KCP.
확인 한번 해보시면 이거 보신 분들 계실 텐데 오늘 고점 기준으로 상한가까지 갔다 오면서 못해도 충분히 25% 이상 수익 보실 수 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NHN KCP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 스테이블 코인 신사업 관련해서 몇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진입하신 분들, 수익 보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이 조선내화였죠. 조선내화 확인 한번 해보시면, 네, 조선내화 같은 경우도 오늘 고점 기준으로 거의 상한가죠. 28%까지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못해도 총 25% 이상은 수익 볼 수 있던 종목인데요. 실제로 진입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종목이 네, 토모큐브였죠. 토모큐브. 이 토모큐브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 엄청 많이 찍었습니다. 그래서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라고 믿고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오늘 고점 기준으로 16%까지 갔다 왔고요. 보수적으로 잡아도 10% 이상은 수익 보실 수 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제 보내드렸던 세 종목 종합 한번 해보면 지금 NHN KCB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 갔기 때문에 최소 25% 수익 보셨을 거고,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이 조선내화였죠. 조선내화 같은 경우도 25%, 그리고 마지막 토모큐브 같은 경우도 10%. 이렇게 오늘 총 수익 확인 한번 해보면 60%입니다. 60% 여러분. 여러분 이거 구독자분들한테는 제가 매일 말씀드리는데 여러분 이거 100만원씩만 들어가셨어도 얼마입니까? 60만원이고요. 그리고 이 기준이 100만원 기준이라서 그렇지 뭐 예를 들어 1000만원 들어갔다, 1000만원만 들어갔다 하면 얼마예요? 무려 600만원입니다. 600만원 여러분. 이거 600만원 절대 하루에 벌기 쉽지 않은 돈이고요. 절대 작은 돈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런 검색식 체크해서 제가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필요하신 분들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방법은 간단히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아래 보이시는 010-4825-0472번으로 이 호재남이나 숫자 3번, 호재남이나 3 문자 한 통만 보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문자 보내기 좀 번거롭다 그러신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영상 하단에 여기 댓글에 링크 하나 달아놓은 거 있습니다. 클릭하셔서 이제 보시면 이제 입력창 하나 나오는데 아까 말씀드렸죠. 이 종목이 받고 싶은 분들은 네, 종목이라고 써주시면 되고, 그리고 혹시 지금 종목들 혼자 하시다가 많이 물려있는 분들 계실 겁니다. 종목이 많이 물려있다 그러신 분들은 뭐 대응 뭐 이런 식으로 필요하신 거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하나하나 다 대응 도와드릴 거고요. 여러분 어차피 뭐 신청하신다고 돈 내시거나 뭐 손해보실 거 없으시니까 이 호재남이가 드린 종목 신청하셔서 받아보셔가지고 딱 한 주씩만 사보세요. 한 주씩만 사보시면 그 다음에 결과는 여러분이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 결과 보고 어떻게 하지 결정하시면 되니까요. 꼭 신청해서 받아가세요. 여러분 혼자 지금 주식 투자 어떻게 하십니까? 감으로 하세요?
뉴스 보고 하십니까? 지인 추천으로 하십니까? 이렇게 하시면 지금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이렇게 많이 하시던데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무조건 이런 정보와 데이터 기반으로 진행을 해야 되고요. 전문가의 조언도 참고해서 실제로 진행하시는 게 여러분의 수익률에 훨씬 더 도움이 될 거라고는 장담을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010-4825-0472번으로 문자 한 통 보내시거나 여기 링크 클릭하셔서 필요한 거 입력, 간단하죠? 입력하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여러분 이제 종목 한번 보실 건데요. 네, 우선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현대무벡스 차트인데 지금 쭉 보시면은 지금 9월, 8월까지는 별다른 특이사항이 거의 없었죠. 뭐 거래량도 거의 없고 지금 캔들도 지금 짧은 거 보면 주가 변동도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들여다보면 6월 중순에 한번 급상승이 있었고 여기 조정 받는가 싶더니 지금 9월 1일부터 크게 나왔죠. 이 전에는 뭐 크게 의미 없는 변동입니다. 그래서 지금 쭉 보시면은 이 앞에는 지금 이제 에너지를 응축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언제죠? 9월 2일 이때 막대한 거래량이 터지면서 급격하게 이제 상승을 하기 시작했죠. 엄청난 빨간색 장대 양봉이 나왔는데 그 이후로 급등을 하기 시작합니다. 쭉쭉 오르다가 지금 이 구간에서 살짝 박스권을 가나 싶더니 지금 어제죠. 어제 한 10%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좀 잘 보셔야 되는 게 이때까지는 그래도 거래량이 조금 있었죠. 거래량이 있었는데 거래량이 점차 줄어드는 모습이고, 이건 고점에서 이제 물량을 대량으로 터는 세력의 이탈이 아닌 거죠. 거래량이 없고 단기 차익 실현 매물만 나오는 매우 건강하고 이상적인 조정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한번 눌림목 구간이 있었는데 지금 과거에 급등에 따라왔던 이제 단기 투자자들이 있을 거잖아요. 이런 투자자들의 물량을 소화하면서 이제 주가를 가볍게 만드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제 급등을 하면서도 여기 5일선 보이시죠? 5일선 지지를 받으면서 한 번도 내려온 적이 없다가 지금 11선에서 21선 사이까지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분석하면 대략 이 정도를 보면 될 것 같은데 이것보다 이제 더 중요한 거, 오늘은 제가 중요한 자료를 하나 보여드릴 건데 이제부터 보여드릴 내용은 이제 아마 어디에서도 보신 적이 없으실 겁니다. 이게 뭐냐면 제가 직접 가져온 그 외국계 투자회사의 이 매입 일정 보고서를 가져왔는데요. 저도 이 문건을 처음 봤을 때 믿기지 않았습니다. 설마 진짜 이렇게까지 치밀하게 실제로 진행을 하냐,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으니까. 자, 문건을 보시면 제가 왜 그랬냐면 이 날짜와 이 목표가가 구체적으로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건 단순한 매수가 아니라 이 치밀하게 계획된 매집이라는 결정적인 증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여드릴 건데 여기 지금 영어로 되어 있고 제가 한글로 하나하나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게 지금 날짜 나오죠. 지금 6월 5일, 그리고 여기 종목명 나와 있고 지금 아래 내려보시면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게 요 4번. 이 4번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Purpose Purchase Timeline and Allocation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이게 한글로 해석하게 되면 이 매입 일정 및 자금 배분 계획이라고 나와 있죠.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에요? 지금 매입 일정, 일정이라고 하면 이 언제, 그리고 자금 배분 계획 자금이면 얼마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종합해 보면 지금 언제 얼마를 매수할지 이 계획표에 이미 다 작성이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기 아래 쭉 내려 보시면 네, 여기 있네요. 여기 첫 번째, 여기 First Plan Trade Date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 매집일이라는 얘기인데 날짜가 언제예요? 6월 11일부터 17일까지로 나와 있고 바로 아래 Initial Investment Amount 얼마입니까? 264만 달러죠. 264만 달러면 이거 하나로 하면 37억 원입니다. 여러분, 37억. 이게 무슨 말이에요? 지금 이 첫 번째 매집일 동안 무려 37억 원이라는 금액이 이 외국계 투자 회사에서만 지금 매집이 됐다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바로 아래 보이십니까? 여기 Second Plan Trade Date라고 나와 있고 날짜가 언제입니까? 지금 August니까 8월 26일부터 9월 1일까지 나와 있고 금액이 지금 400 얼마죠? 472만 달러. 이게 얼마예요? 이거 하나로 계산하면 66억입니다. 66억. 이 두 개 합치면은 거의 100억 가량이 되죠, 여러분. 지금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매집일 동안만 무려 100억 원이라는 금액이 이 외국계 투자 회사에서만 지금 매집이 됐다는 얘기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게 뭡니까? 이 날짜겠죠, 날짜. 지금 날짜 보시면 6월 11일, 8월 26일, 6월 10일, 8월 26일. 6월 11일부터 뭐 이쯤이겠죠? 네, 이때가 첫 번째 1차 매집 구간입니다, 여러분. 1차. 매집되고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여러 번에 걸쳐서 쭉 상승을 했죠. 1차 매집일 날 날짜 정확하게 맞고요. 그 다음에 8월 21일이었죠. 근데 이때쯤, 8월 26일이었나요? 8월 26일이네요. 네, 이때부터 시작입니다. 이때부터 2차 매집이 시작이 됐어요. 2차 매집 되자마자 어떻게 됐습니까? 이 빨간색 장대 양봉 그리더니 뭐 제가 따로 설명 안 해도 될 정도로 가시적으로 눈으로 확인이 다 됩니다, 여러분. 지금 보이십니까? 지금 놀랍게도 이 두 시점 모두 다 이 문건에 나와 있는 날짜와 정확하게 일치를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걸 보고도 지금 우연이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건 절대 우연이 아니고요. 여러분, 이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 절대 그냥 안 움직입니다. 무조건 이런 계획을 짜서 이런 계획표대로만 움직이거든요. 그리고 이 계획을 모르는 사람들만 당할 뿐이고요. 여러분, 지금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1차, 2차 매집일이 끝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뭐가 남아있겠어요? 지금 3차 매집일이 남아있겠죠. 여기 아래 보시면은 여러분 여기 보이십니까? Third Plan Trade Date라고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게 뭐라고요, 여러분? 3차 매집일. 지금 3차 매집일이 이 계획표에 이미 작성이 다 되어 있고요. 심지어 여기 아래에 내려보시면은 이 매도일까지 정확하게 날짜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여러분은 뭡니까? 이런 정보가 없기 때문에 지금 언제 살지 언제 팔지 이런 타이밍을 모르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럼 주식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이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이에요. 여러분이 지금 타이밍을 몰라서 무서워서 던지면 이 세력들은 받아서 매도할 준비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가장 중요한 정보인데요. 여러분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이 문건에 따르면 지금 3차 매집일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지금 1차, 2차 매집일은 그냥 단지 예열에 불과했고요. 이제 3차, 이 본게임은 이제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도 이번에 같이 이 타이밍을 같이 잡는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도 이제 앞으로는 이 세력들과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게 되시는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번에도 여러분 뭐 이 타이밍을 놓친다. 뭐 어떻게 되겠습니까? 뭐 앞으로 현대무벡스가 올라가는 거 멀리서 그냥 바라보면서 아, 그때 왜 안 들어갔을까? 그때라도 들어갈 걸. 아, 왜 못 믿었지? 후회를 무조건 하고 계실 거란 말입니다, 여러분. 뭐 당연한 얘기지만 이런 정보는 누구나 가질 수 있는 정보는 아닙니다. 저도 이 문건의 모든 내용을 공개할 수는 없고요. 하지만 이 문건, 이 방송 보고 계신 여러분들 중에 딱 선착순으로, 선착순 100명에 한해서만 제가 실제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100분에 한해서는 제가 3차 목표 구간과 매집일 모두 다 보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이건 단순한 그냥 주식 추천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정보의 힘을 실제로 직접 경험하는 순간이고요. 여러분, 이 기회는 여러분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매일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신청하라고 말씀드리는데 이 방법은 되게 간단합니다. 여기 아래 보이시는 010-4825-0472번으로 이 호재남이나 숫자 3번, 호재남이나 3 문자 한 통만 보내시면 됩니다. 뭐 나는 문자 보내기가 귀찮다 이러신 분들은 제가 영상 하단에 링크 하나 걸어놓은 거 있어요. 이거 클릭하시면 이제 입력창 나오실 건데 이 보고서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료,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종목 추천, 종목 추천 매일 받아보고 싶다 라는 분들은 종목, 그리고 나 지금 혼자 하다가 지금 많이 물려 있어서 종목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러시는 분 계실 건데, 이런 분들은 대응, 이렇게 필요하신 거 맞춤으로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다 확인을 해서 실제로 도와드릴 거고요. 근데 아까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 이 자료 같은 경우는 다 공유를 못 해드립니다. 혹시 모르는 변수도 막아야 되고 제가 한 분 한 분 다 대응을 해드리기 어렵기 때문에 저도 실제로 장중에 이럴 때는 너무 바쁩니다. 그래서 선착순 100명에 한해서만 실제로 지급을 할 거고, 이 100분이 넘어가시면 바로 마감 처리를 할 겁니다. 분명하게 말씀드렸고, 이 마감되면 이 영상 아래에 있는 링크도 바로 삭제할 거니까 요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신 중에도 지금 신청하시는 분들이 몇 명 계실 텐데, 여러분 마지막으로 말씀드리지만 이건 그냥 단순한 주식 추천이 아니고 단순한 정보가 아니에요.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이거 시장의 설계도, 이 시장의 설계도를 미리 아는 힘이고요. 여러분 지금 투자 어떻게 하십니까? 설마 지금 감으로 투자하십니까? 혼자 분석하세요? 뉴스 보고 주식하십니까? 지인 추천으로 하세요? 여러분 저한테 문의 주시는 분 거의 대부분이 얘기하시다 보면 거의 다 이 중에 속하시던데, 그렇게 해서 결과가 어떠셨습니까? 이거는 뭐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여러분이 더 잘 알지 않습니까? 여러분 절대 이렇게 투자하시면 안 되고요. 무조건 이런 정보를 가지고 움직여야 되고, 이 계획과 정보로 움직이는 이 세력들의 방식으로 가셔야 된다고 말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기회일지도 모르고요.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 용기 있는 자가 계좌 색깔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이 세력들은 이미 준비가 다 돼 있습니다. 저는 분명하게 여러분한테 선택의 기회를 드렸고요. 이제 기회는 여러분 몫이겠죠. 마지막으로 한 번만 말씀드립니다. 여기 019-4825-0472번으로 문자 보내시거나 영상 하단에 여기 링크 보이시죠? 링크 클릭하셔서 필요하신 거 입력하시면 되고, 여러분 이거 10초도 안 걸립니다. 10초. 이거 10초도 아깝다, 못 믿겠다, 나는 안 하련다 이러신 분들은 신청하지 마세요. 어차피 이런 분들은 제가 구제를 어차피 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꼭 필요하신 분들 신청해 주시고요. 여러분 신청하신다고 뭐 제가 돈 내세요, 유료방 가입하세요 이런 거 절대 없습니다. 어차피 손해보시는 거 없고 밑져야 본전이시니까 꼭 신청해 보시고, 제가 추천해드린 거 날짜 맞춰서 금액 맞춰서 한번 진입 한번 해보시고 딱 한 주만이라도 진입을 해보세요. 그래서 제 말이 맞나 틀리나 확인 한번 해보시고 맞다 그러면은 그때부터 저 믿으시면 됩니다. 대신 여러분들한테 저는 바라는 건 따로 없고요. 여러분 저는 구독과 좋아요로 먹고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 영상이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응원해주시면 그것만으로 충분 드리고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진심으로 기원하고 있겠습니다. 네, 호재만을 전달드리는 호재남이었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